오늘같이 두 사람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한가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7월 7일인데요. 우리 숫자를 한 글자씩 의미를 부여해 봤습니다. 행운의 숫자인 7과 우리 하나였던 신랑 신부가 영원히 둘이 되어 앞으로의 새 출발을 하는 귀한 오늘이라고 의미를 부여해 봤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의 앞으로의 나날들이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예식에 와서 우리 신랑 신부님의 모습을 보니 어서 빨리 우리 주인공분들을 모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이상구 군과 신부 이은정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식 시작에 앞서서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해 주셔서 화촉의 점화를 해주실 텐데요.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해 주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의 점화를 하도록 할 텐데요. 화촉의 점화가 진행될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화촉이 환하게 밝혀졌는데요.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 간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맞절. 다음은 귀한 자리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인사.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의 점화를 해주셨는데요. 이후 순서로는 오늘 예식의 주인공분들을 모셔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예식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신부님께서 우리 오른쪽 조명을 보시면 저 문 너머에서 등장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신부님께서 아름답게 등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등장. 너무나 아름다우신 신부님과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님께서 다시 한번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 순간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신랑 신부님께서 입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우리 주인공분들께서 이렇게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다음은 우리 입장 이후에 또 맞절 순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서로 간에 예배 드리는 맞절을 드리는 만큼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을 담아 맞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다음은 맞절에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혼인 서약을 낭독해 주실 텐데요. 앞으로 알콩달콩 살아가기 위해 우리 준비해 주신 이 혼인 서약 잘 들어주셔서 앞으로의 신랑 신부의 모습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큰 소리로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낭독한 내용과 같이 앞으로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이상구 군과 신부 이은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7월 10일 사회자 한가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예식을 축하하기 위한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신랑님께서 아는 동생분께서 축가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리허설 때 들어봤는데 너무 잘하시거든요. 우리 박수로 우리 축가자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가자분께서 우리 신랑 신부님을 향한 진심이 담긴 축가를 불러주셨는데요. 다음 순서로는 우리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부모님께서는 우리 신랑 신부의 지금 아름다운 모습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신랑 신부가 앞으로도 우리 효도하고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그 모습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부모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신랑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아들로 태어나 이 순간 가장이 되고자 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과 함께 앞으로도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담아 우리 부모님께서도 우리 신랑 신부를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의 나날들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신랑 측 신부 측 부모님의 모습을 보니 정말 이 순간 너무나 감동이 되고 저희도 마음이 뭉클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신랑 신부를 직접 축하하기 위해 이 어려운 자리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그 감사함과 그 사랑을 담아 우리 신랑 신부 잘 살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봐달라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오늘 예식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흘러갔는데요. 이제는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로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가 팔짱을 끼고 한 걸음 한 걸음 행진해 나갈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잘 살아라, 행복해라 라는 마음을 담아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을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순간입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사진으로도 동영상으로도 이 순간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힘차게 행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